아, 이거 너무 지저분한데 냄새도 많이 나고 낚시도 못 가는데 오늘은 낚시함 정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. 정리 좀 할게요. 다이소에 가가지고 실용적인 물품 몇 가지 사오겠습니다. 자, 다이소로 고고.
오늘 다이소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이소.
네, 다이소에 가가지고 간단한 물품 좀 몇 개 사왔습니다. 물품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요거는 지그헤드 통으로 쓸 거고요. 자, 요거는 오징어 통으로 쓸 거예요. 오징어를 지퍼백에 항상 담아서 다녔는데 이게 물도 흐르고 계속 냄새가 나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이 오징어 딱 넣으면 딱일 것 같아요. 딱 잠겨지고 좋을 것 같아요. 이걸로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고요. 요거는 간단하게 3개 준비했고, 자, 요거는 라인 커터용으로 손톱깎이 샀습니다. 1,000원이에요, 1,000원. 요거. 그리고 요거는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여러 개도 많이 있어요. 칼도 있고, 뭐 도라이버도 있고, 뭐 후레쉬도 있네요. 후레쉬. 후레쉬도 달려 있고, 요거 한번 써볼게요. 자, 요것도 써볼 거고, 이것도 라인 커터요. 요거는 삼각대 핸드폰 걸이. 요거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루질을 좀 다닐 건데, 해루질 할 때도 좀 줄로 쓰고요. 그 다음에 통발 넣을 때, 통발 깊이가 좀 상당히 깊은데 이제 15m 짜리네요. 이거. 요것도 하나 샀습니다. 나중에 통발을 넣기 위해서. 그리고 요거는, 이거는 좀 다용도로 좀 많이 쓸 수 있는 게 뭐냐면, 찌낚시 할 때 구슬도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바늘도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매듭 묶은 거하고, 그 다음에 바늘 여러 가지 넣을 거예요. 이거 활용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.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, 요거 하나 더 살 걸 그랬어요. 두 개 샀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. 자, 요거는 이제 낚시용 바늘 깨기, 바늘 빼는 아유, 요거는 득템했습니다. 이거 5,000원 주고 샀어요. 5,000원. 이게 낚시 가게에서는 한 2만원씩 달라오거든요. 15,000원, 2만원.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샀습니다. 5,000원. 요거는 조끼에 걸 수 있는 거, 조끼에 걸 수 있는 거, 뭐 여러 가지 걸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끼에 다 걸어놓고 여러 가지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이게 일반적으로 딱 보면은 의자 밑에 딱 끼우는 거예요. 소리 안 나게. 이거 낚싯대 뒤쪽에 딱 한번 끼워 보려고요. 근데 색깔이 좀 우중충해서 이거 나중에 제가 사인펜으로 좀 칠해 보겠습니다. 검정하게 좀 밝게. 그러면 낚시 뒤에 꽂으면은 낚싯대 그 바닥에다 내려놓을 때 손상도 없고 그럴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요거는 이제 낚시용 반장갑 사고, 자, 항상 낚시하다 보면 끝나고 나서 비린내 손에서 비린내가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종이 비누도 하나 사고 했습니다. 요거는 자 보면 여기 보면 요거 보이시나요? 큰 거 요거는 두 개 샀어요. 두 개. 여기다 정리를 해가지고 하나는 애기용으로 쓰고요. 자, 갑오징어 쭈꾸미 잡을 때 그 통으로 쓸 거고요. 하나는 이게 또 하나는 요거는 또 찌낚시로 쓸 거예요. 찌도 담고 바늘도 담고 여러 가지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정리를 시작해 볼게요.
네, 여러분. 어느 정도 정리는 끝났습니다. 이 구급함이 이 5,000원짜리인데 하나에 용량이 상당히 커요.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오늘 정리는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된 것 같아요. 다이소 제품 괜찮네요. 좀 써보고 제품이 어느 정도 좋은지 한번 써볼게요. 자, 이 정도면 깔끔하겠죠? 예, 지금까지 갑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